아프리카 섹시 여캠이 정수기 아줌마라면?
누구세요? 어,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어? 어? 정수기 하러 오셨다고요?
네네네, 정수기요. 정수기 보러 왔어요.
아, 이모님 바뀌었어요?
네, 이번에 바뀌어가지고 제가 새로 오게 됐거든요.
아니 근데 이렇게 젊으신 분이 저보다 어려 보이시는데?
아, 요즘에는 젊은 사람들 많이 하거든요. 이게 알바보다 좀 나아가지고.
아, 그래요? 오, 예, 예, 정수기 씨 이쁘신데요?
아, 감사합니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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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보세요.
아, 아, 네.
아니, 잠깐만. 어, 오.
아, 안녕하세요.
뭐야? 아, 안녕하세요.
아, 정수기 보러 왔거든요.
아, 진짜요?
네. 제가 이번에 새로 담당하게 돼가지고 보러 왔습니다.
어. 오. 어, 몰카 아니야 이거?
뭔 소리야?
아, 진짜 아니야? 아, 진짜 아니야?
뭔 소리야?
아, 죄송합니다. 아, 예, 장난이에요. 아니, 아니요.
아, 네? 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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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아니, 저희가 유튜브 하는데, 예, 가끔 제가 몰카 같은 거 해가지고.
아, 아, 네.
아니, 편하게 하시면 돼요. 예.
그 저 잠깐 나가봐야 돼가지고.
그럼 나가시면은 이거 제가 다 하고 나면은 물 못 쓰실 텐데 잠깐 받아놓을까요?
네. 아, 물 안 받아놓으셔도 돼요, 그냥.
아, 네, 그래서
야, 지금 사람 있는 거 보셨죠? 그, 그 사람한테 사인 끝나고 해주면 되니까.
네네네. 네, 편하게 다녀오세요.
네.
어디가?
네.
내가 잠깐 회사 좀 갔다 올게요.
이.
사월.
아니, 마실 거라도 이거 좀.
아, 아유, 감사합니다.
아, 아닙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그럼 이제 계속 오시는 거예요?
네, 제가 앞으로는 몇 번 더 계속 올 것 같아요. 네.
음, 대학생이에요, 그러면?
아, 저 대학 졸업하고 이제 바로 시작하게 된 거거든요. 저
아, 요즘에 이런 일도 많이 하는구나. 예전에는 조금 나이 드신 분들이 많이 했던 건데.
혹시 정수기 사용은 자주 하세요?
정수기는 자주 쓰고 온수나 이런 건 잘 안 써요.
네. 아, 뭐 쓰시면서 불편한 거 있어요?
음. 너무 이거 좋아요. 근데 너무 커가지고. 아, 근데 이거 진짜 힘드시겠다.
저 정수기 한 번만 조금 들어주시면 안 돼요?
어, 어떻게 드셔야 될까요?
제가 지금
잠시만요. 지금 몸에서 냄새가 나가지고.
에?
<laughs> 아, 이게 좀. 하나, 둘, 으쌰!
아, 아유, 너무 감사합니다.
아, 아닙니다.
아, 감사합니다.
어, 힘 세시다.
<laughs> 이거 뭐 근데 가방이 무겁지 않아가지고. 유튜브는 안 보세요?
유튜브 제가 일하다 보니까 싶어.
음, 보따라고 저희 하고 있거든요.
아, 보따요?
네.
어, 제가 한번 찾아볼게요.
메타코미디 혹시 모르세요?
메타코미디?
피식대학.
옛날에, 어, 맞아요.
아, 맞아요. 같은, 예.
옛날에, 네. 그걸로 옛날에 봤던 것 같아요.
음, 저희 같은, 저 바로 옆에 회사 있어요, 또. 음.
우와, 아, 신기해라.
<laughs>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우와.
<laughs> 그럼 보통 그렇게 되나? 요 근처를 살아가지고 여기로 배정받는 거예요?
어때요?
아니면 회사가 여기 있는 거예요?
아, 이쪽으로 지역 배정 받는 거예요, 저희는.
아,
근데 관리하시던 분이 다른 쪽 가셔가지고 제가 오게 됐습니다.
아, 그분도 정말 잘해주셨는데.
아, <laughs> 앞으로 제가 더 잘해드릴게요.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한번 더 들어, 안 들어도 되죠?
아, 괜찮아요. 네. 아, 너무 감사합니다.
아, 아니요.
편하게 계셔도 돼요.
예, 예, 예.
아, 진짜 너무 죄송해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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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뭐 이거 처음 해가지고.
아, 저 혹시 유튜브 보따 이거 맞아요?
네. 아, 맞아요.
아, 제가 구독 눌렀어요. <laughs> 혹시 근데 나이는 어떻게 되시는 거예요?
저는 올해 이제 서른 살입니다.
아, 어, 젊으시다, 되게.
그쵸?
어, 저랑 별로 차이 안 나네요.
어?
네.
그래요?
<laughs> 네?
그럼 한 스물다여섯 살 되셨을 것 같은데 졸업하고 바로 하셨으면?
네, 맞아요. 저, 저 여섯. 네.
오, 네 살 차이.
네. 그 평소에 얼음 자주 사용 안 하시죠?
얼음 잘 안 써요.
아니, 안 그래도 여기 보시면 얼음 잘 사용 안 하면 가끔 곰팡이 필 수도 있거든요?
곰팡이요?
네, 여기, 여기 자세히 보시겠어요?
응.
네. 곰팡이가 이쪽 안쪽으로 필 수도 있어요.
음.
얼음 잘 사용 안 하시면은.
음.
어? 여기 곰팡이. 에이! 에이!
에이! 어려 보이시네요 해서 눈치챘어요. <laughs> 나 진짠 줄 알다가 갑자기 저한테 말 걸고 어려 보이시네요 해서 아,
아니. 근데 진심일 수도 있잖아요.
보통 여자들은 저한테 먼저 관심을 가지지 않아요. 나 그것만 아니었으면 진짜 속았는데.
아.
아, 재밌었습니다. 어, 이제 끝났으니까 원래대로 문 닫을게요.
아! 아!
아, 이게 진짜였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아니, 친구죠?
네.
그래, 너무 미녀야. 말이 안 돼, 솔직히.
많이 봤습니다.
사실 아까부터 화장실이 너무 가고 싶었는데. 어, 봐봐, 저거.
어, 왔다, 왔다. 예!
잘했어?
아, 근데 이거 진짜 감사합니다.
음료수 값은 돌려주십시오.